안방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TV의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예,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오늘 현역가왕의 이제 결승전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 저녁 이제 마지막 결승전을 끝으로 그동안 이제 3개월 동안 방송으로 진행되었던 현역가왕 시즌2의 마지막 그 결승 무대가 피날레를 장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우승하시는 분이 누가 되든지 나오겠죠. 그리고 또 안타깝게 우승의 자리를 놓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탑7의 자리에 올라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탈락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모든 가수분들이 정말 그 열과 성을 다해서 최선의 무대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가수분들 한 분 한 분 기량과 역량을 다 뽑아내 가지고 최고의 무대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예, 뭐 지나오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고 했습니다만, 이 모든 것들이 또 그분들이 앞으로 또 더 성장하는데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참가하신 가수분들이 물론 뭐 현역으로 뭐 짧게는 뭐 1, 2년부터 많게는 뭐 10년 이상, 20년 가까이 이렇게 활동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연령대도 다양하죠. 예, 뭐 우리 황민호 군부터 해가지고 40대까지 이렇게 연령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분들이 아직까지도 뭐 성장을 멈추신 게 아니고, 성장이라는 단어보다는 이 트로트 장르의 특성상 또 연륜과 경륜, 뭐 경험과 세월이 더해지면서 이 노래의 또 품격이 틀려지는 게 트로트 장르의 특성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여러 가지 그 변화의 여지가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경연이 그분들에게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 또한 팬들도 이번 현역가왕을 계기로 가수들에 대한 또 이미지가 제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흠이 있었다면 아쉬운 연출, 또 좀 눈살이 찌푸려지는 그런 제작진의 어떤 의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진행하는 동안, 연출되는 동안 아쉬움으로 남았고, 아마 앞으로도 이 부분은 많이 회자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안방TV는 뭐 어떤 특정 가수를 그 지지하거나 또 응원하지도 않습니다. 반면에 또 모든 가수를 또 지지하고 또 응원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부터 드릴 얘기에 여러분이 편견 없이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여기 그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두 명을 꼽으라고 하면은 결승전 1라운드에서 최고점을 기록한 에녹 씨가 있겠고요. 그리고 참가가 알려진 이후로 줄곧 우승 후보로 거론됐던 박서진 씨가 있겠습니다. 박서진 씨가 뭐 우승 후보로 거론됐다는 것은 무슨 근거로 얘기를 하느냐? 박서진 씨가 참여를 한 이후로 응원투표 3주차부터 박서진 씨가 투표 대상이 됐습니다. 1, 2주차에는 이 투표 대상에서 제외가 됐어요. 예, 페널티를 받았죠. 이 페널티 자체도 본인이 뭐 잘못한 게 있어야 받는 게 페널티인데, 본인은 제작진이 그 권유해가지고 중간에 등장했을 뿐인데, 그것도 그 시즌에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미스테리 참가자라는 그런 이 타이틀을 달고 그 방송에 나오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본인이 제작진들한테 나는 좀 뛰어넘고 중간부터 나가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한 것도 아니고, 예, 그렇게 뭐 생떼를 써가지고 나온 것도 아닌데 갖지도 않아야 될 페널티를 처음부터 안고 시작을 한 겁니다. 어쨌거나 뭐 그런 이유로 그 3회차부터 응원 투표 집계가 됐는데, 집계가 시작된 3회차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대국민 응원 투표 1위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뭐 팬덤의 투표이든 일반 대중의 투표이든 어쨌거나 집계된 대국민 응원 투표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가수는 박서진 씨라는 거는 수치가 말해주는 거겠죠. 그리고 역시나 수치로 결승전 1라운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고 베네핏 100점까지 가져가신 분은 에녹 씨입니다. 예. 그래서 이 두 분이 가장 치열한 경합을 벌릴 대상으로 확인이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두 분의 음원 성적도 현재 멜론 집계로 이걸 평가한다고 하는데, 멜론의 현역 가왕 가수들의 이 노래가 올라와 있어요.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가 올라와 있는 것은 박서진 씨입니다. 박서진 씨는 현역 가왕에서 불렀던 경연곡 거의 전곡이 다 차트 100위 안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평소에 본인이 부르던 본인의 노래, 뭐 진아야라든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곡들이 뭐 꿀팁이라든지 이런 곡들이 다 지금 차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당연히 1위겠죠. 2위는 누구냐? 에녹 씨입니다. 예, 현재 실시간으로 순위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뭐 말씀 못 드려도 그 순위가 또 뭐 몇 위에서 몇 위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가장 높은 순위는 박서진 씨고요. 그보다 한 30계단 아래에 에녹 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음원 성적 1위도 박서진 씨고 2위도 에녹 씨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면은 에녹 씨와 박서진 씨의 결승전 2라운드가 시작되기 전 성적을 보자면 에녹 씨가 다소 앞서 있는 듯합니다. 박서진 씨 같은 경우 대국민 응원 투표에 500점 만점을 갖게 될 것이고 음원 성적에서 300점을 획득하게 될 것입니다. 에녹 씨는 현재 결승전 1라운드 점수에서 베네핏을 포함해가지고 976점을 받았습니다. 박서진 씨보다는 779점, 약 200점을 더 갖고 계신 거죠. 하지만 음원 점수에서 박서진 씨는 300점 만점, 에녹 씨는 그보다 10점 차감된 아마 290점을 가져가실 것 같아요. 그러면 박서진 씨는 겨우 10점을 만회할 수 있습니다. 10점. 뿐만 아니라 대국민 응원 투표가 500점 만점이고 한 계단마다 30점씩 차감이 돼요. 그래서 이 차감 점수가 에녹 씨가 한 단계 아래로 내려갈 것인가 두 단계 아래로 내려갈 것인가에 따라서 30점 또는 60점의 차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에녹 씨가 저 뭐 끄트머리 가가지고 뭐 한 270점씩 차이 나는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적어도 뭐 3위 아니면 2위 또는 한 4위 정도. 예, 그래서 100점 미만의 차이를 보일 것이기 때문에 박서진 씨와 에녹 씨의 점수 차이는 여전히 한 150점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점수 순위표를 보시면요, 좀 의아하신 게 있을 겁니다. 여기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이 점수가 에녹 씨의 점수 642점. 이 점수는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고요. 그리고 234점은 국민 판정단의 점수입니다. 1라운드에는 연예인 또 작곡가 판정단의 점수가 이 국민 판정단의 점수와 합산되어 가지고 1100점이 계산됐습니다. 그래서 전체 700점 만점이었는데 에녹 씨는 642점, 대략 한 95점 정도의 점수를 받은 것이죠. 자, 그리고 더 높은 점수를 받으신 분은 신승태 씨입니다. 예. 자, 박서진 씨는 최하점을 받았는데요. 예. 그야말로 최하점입니다. 557점. 백분율로 환산하면은 79점에 해당하는 점수를 받았어요.
굉장히 박서진 씨 입장에서는 아쉬운 점수인데 이 점수가 많이 논란이 되었죠. 아무리 점수의 변별력을 줘야 된다지만 에녹 씨가 3위의 점수를 가져갔고요. 신승태 씨가 1위 점수, 강문경 씨가 2위 점수를 받아갔습니다. 예. 그 밖에 4위 점수를 받아갔던 최수호 씨, 그리고 5위 점수를 받아간 김수찬 씨나 신유 씨, 예. 그리고 환희 씨마저도 6위 점수를 받아갔고 진해성 씨가 7위 점수를 받아갔습니다. 진해성 씨가 8위 점수죠. 김준수 씨가 7위 점수. 근데 박서진 씨만이 유일하게 500점대 점수, 70점대 점수가 나왔다는 겁니다. 1위하고는, 1위 신승태 씨하고는 무려 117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점수는요, 거의 뭐 백분율로 환산을 하면은 그 15점 정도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16점, 17점 정도 차이가 나는 점수입니다. 그래서 경연 당시에 과연 이만큼의 어떤 차이가 나는 그런 실력이었느냐, 또는 그런 그 무대 연출이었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박서진 씨 팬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이의를 제기하시는 거죠. 저 역시도 이 부분은 납득이 안 됩니다. 예컨대 박서진 씨 점수가 뭐 한 630점, 40점, 뭐 620점 정도라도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예. 근데 어떻게 이런 같은 현역들의 점수가 평가돼 가지고 올라오는데 객관적으로 정말 뭐 음정 박자 다 틀리고 노래도 정말 엉망이고, 사실 그 노래도 뭐 본인이 선곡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 작곡가들이 준 곡이고, 그것도 그 선후공에 의해 가지고 남아있는 곡 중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서 주어진 곡인데, 곡을 이해를 못하고 소화를 못하고 곡을 이렇게 불러내는 데 있어서 부침이 느껴지는 그런 무대였다면 이해가 되겠습니다만은, 저뿐 아니라 많은 또 가수분들이나 뭐 작곡가분들을 제가 결승전 이후에 접촉을 해서 뭐 화제거리가 이거다 보니까 얘기를 해봤습니다만은 이건 아니다라고 이구동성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그 결과가 한 번 더 결승에서 나온다면 마지막 결승전 2라운드에는요, 이 국민 판정단의 점수가 없습니다. 이 점수가 없고 오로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1100점입니다. 자, 그러면 박서진 씨의 점수를 정확하게 환산을 하면은요, 557점을 나누기 해서 700점으로 환산을 하면은요, 79점이거든요. 이런 점수가 만약에 한 번 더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1100점에서 869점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869점. 그런데 이 에녹 씨 점수가 642점이었죠. 에녹 씨의 점수 642점. 이 점수는 백분율로 환산을 하면은요, 91.7, 약 92점의 점수입니다. 그러면 1012점, 이 점수가 나오는 거예요. 거의 뭐 100점이 훨씬 넘는 그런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네, 1012점이면은 박서진 씨의 점수 869점, 예, 143점이나 되는 차이가 나네요. 예. 자, 지금 차이 나고 있는 점수 차이가 대략 200점 차이인데 여기에 140점의 차이를 더하게 되고, 만약 그 대국민 응원투표 합산 점수와 음원 점수에서 에녹 씨가 각각 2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박서진 씨와 에녹 씨의 점수 차이는 대략 한 300점이 나는 게 되겠습니다. 예, 300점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300점 차이면은요, 여러분, 전체 5000점에서 300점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대국민 응원투표 그리고 음원 점수 또 결승전 1, 2라운드 점수를 합산해 가지고 이렇게 300점 차이가 나는데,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총점이 2200점이거든요. 여기서 300점이라고 하면은 대략 한 15% 정도? 예.
13.6% 정도 차이가 나네요. 13.6%. 이 13.6%를 표로 계산을 하면은요, 시즌1 전유진 양이 받았던 표가 33만 표입니다. 마이진 씨가 32만 표를 받았어요. 지금의 시청률을 봤을 때 예컨대 한 30만 표를 가정을 해보면 여기에 차이 나는 점수를 비율로 해가지고 곱하기를 해보면요, 약 4만 표입니다. 4만 표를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자, 만약에 결승전 2라운드에서도 결승전 1라운드와 같은 이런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 차이가 나온다면, 또는 이거보다 더 심한 점수 차이가 나온다면, 박서진 씨와 에녹 씨는 마지막 결승전에서 이미 응원투표에서 최소한 4만 표 또는 그 이상을 4만 표 이상의 표 차이를 가지고 투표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에녹 씨도 뭐 팬덤이 없으신 게 아니고 또 대중적인 인기가 없는 분이 아닙니다. 아무리 뭐 박서진 씨가 가장 많은 팬덤을 가지고 있고 충성도 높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고 대중적인 그 인기도 또 인지도도 높다고 한다손 치더라도 대략 4만 표 이상의 표차를 안고 투표에 임하는 것은 상당히 극복하기 어려운 그런 스코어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말입니다. MBN의 이 결승전 예고편을 보면은 결승전에서는 국민이 뽑는다. 예. 이런 참 강아지 짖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제작진이 상당한 어떤 그 의도를 행사할 수 있는 제작진이 선택한 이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이미 실시간 문자 투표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격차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에서 또 실제로 그런 격차를 만들어 놓고 국민이 뽑는다 이래가지고 마지막에는 본인들은 싹 빠지고 국민들에게 덤탱이를 씌우려고 하는 게 아닌가. 만약 예컨대 실시간 문자 투표의 집계 수치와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그 면죄부를 미리 받기 위해서 국민이 뽑는다는 그런 카피를 써가면서 몸 사리고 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물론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과연 국민들의 선택이, 대중들의 선택이 어떻게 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 강문경 씨나 신승태 씨도 충분히 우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왜냐하면 결승전으로 가는 과정에서 상당히 그 많은 대중들에게 다시 한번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그런 무대가 있었고, 또 진해성 씨라든가 김준수 씨도 좀 뒤늦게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는 그런 임팩트 있는 무대들이 선보여졌기 때문에, 또 진해성 씨 같은 경우는 원래 가지고 있는 또 잠재력이 있다 보니까 충분히 우승에 도전할 가능성이 있고 그것을 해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예. 박서진 씨, 뭐 에녹 씨 어느 분을 응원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뭐 누군가 했던 그런 쓸데없는 소리가 있던데 그 말 자체는 굉장히 그 좋은 말이거든요. 그 말을 해놓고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비난을 받는 것이지만, 우리 과정이나 결과나 이 모든 것이 그 평등하고 공정하고 상식에 맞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비슷한 말을 옛날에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말을 해놓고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조롱을 받았던 것이죠. 저는 이 과정이나 또 결과가 공정과 상식에 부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서진 씨의 결승 무대가 가왕의 자리에 오르기 힘들 만큼의 부침이 있었다면 당연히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또는 에녹 씨 또는 다른 분의 뭐 신승태 씨든 뭐 강문경 씨든 진해성 씨든 김준수 씨든 환희 씨든, 예, 그 어느 분의 무대였든지 간에 방송을 보고 있는, 무대를 보고 있는 대중들이 탄복하고 감동받고 인정하는, 집에서 TV를 보시면서도 박수가 절로 나오는 그런 멋진 무대였다면 그분들이 왕관을 쓰시고 벨트를 두르는 게 맞다고 봅니다. 하지만 상식을 벗어나는 그런 편파적인 연출이 느껴지는 무대라든지, 4분 노래 부르는데도 얼마든지 그 서사를 깔고 연출을 하기에 따라서 무대가 정말 감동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 밋밋한 임팩트 없는 그런 무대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심지어 부족하게 보이거나 실수를 한 것처럼 느껴지게 그렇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모쪼록 결승 무대만큼이라도 이미 지금 격차가 많이 나 있고 그 격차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도 있습니다만, 마지막 결승전만이라도 공정과 상식에 맞는 그런 연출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승전 녹화 이미 끝났기 때문에 뭐 어떻게 바꿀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방송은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방송이 시작되기까지 남아있는 한두 시간 만에라도 얼마든지 편집해서 쓸데없는 거 잘라내고 넣어야 될 거 없애버린 거를 다시 복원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은 공정과 상식으로 인정할 수 있는 무대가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탄생한 현역 가왕에게 대중 모두가 박수 쳐주고 응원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한 4개월여간 녹화를 하는 데는 뭐 한 석 달 정도 소요가 되셨을 거고, 또 그 이후에 오늘 결승전을 기다리시는 때까지 가수분들 한 넉 달 이상 참 고생하셨을 거예요. 그 보람이 오늘 그 결과로 나올 겁니다. 예, 참여한 가수분들, 또 지켜봐 주신 팬분들 모두가 마지막에 웃으면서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피날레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민에게 그 선택을 주고 국민에게 맡기는 것은 좋습니다만, 마치 국민에게 덤탱이 씌우는 것 같은 그런 연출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찍어야 될 사람은 딱 정해져 있죠. 여러분을 감동시킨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흥을 주고 여러분에게 감동을 준 그분에게 자신 있게 한 표를 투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역가왕 결승전이 끝나고 나면 안방TV에서는 결승전의 과정과 또 결과에 대해서 분석 영상을 바로 방송이 끝나자마자 발빠르게 라이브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결승전 끝까지 보시고 안방TV의 분석과 평가 함께 보시면서 또 지난 현역가왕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